인천 계양구 효성동 신축 오피스텔 드디어 공개됩니다. 총 이 동 이십일 층 사백팔 세대 대단지. 구조는 두 가지. 일 점 오 루마 일 베란다, 이 루마 이 베란다. 남향 배치로 채광 최고. 넓은 창과 시스템 에어컨으로 사계절 쾌적한 생활. 주방은 모던한 디귿자 구조, 대형 냉장고, 인덕션 후드까지 완벽한 조리 공간. 거실은 탁 트인 뷰와 간접 조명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. 안방은 창이 커서 채광 good. 욕실은 호텔식 욕조와 고급 마감재. 보조 욕실도 깔끔하게 분리되어 실용성 만점. 드레스룸은 시스템 선반과 수납장 완비. 지하 주차장은 에스유브이, 알브이도 편리한 이 점 삼 엠 높이 확보. 자동 진출입 시스템까지 적용. 계양역, 효성역, 지티엑스 디 예정. 홈플러스, 이마트, 계양시장 등 생활 편의시설 풍부. 지티엑스 디 개통 계양 삼 기 신도시 개발 미래가치 상승 확실. 실입주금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일 점 오 룸 오천만 원부터, 이 룸 팔천만 원부터. 갤러리 부동산 공일공 이팔구팔 팔사삼공.